한 분이 있었어요. 그분은 빙의긴 빙의예요. 근데 빙의인데 이런 귀신의 빙의가 아니라 조상 빙의라고 얘기해야 돼요. 조상. 그러니까 그분도 가물이야. 나이가 36이야. 36인데 그 남자인데 가물이에요. 가물. 완전 가물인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월로 따졌을 때 완전 가물인데 일진에서는 인간이 인이 너무 세서 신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이야. 근데 몸주는 가물이야. 이 몸주라는 거는요, 사람마다 다 몸주가 있어요. 인간도 그렇고 제자도 있고 다. 인간도 몸주가 다 있어. 몇 월생은 무슨 할아버지가 몸주다, 할머니가 몸주다 이런 게 다 나오는데, 점사를 보게 되면 나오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할아버지가 몸주로 와 계신 거야. 근데 그게 인간일 때는 두드러지지가 않다가 이제 이 인간이 큰 상처를 입거나 뭔가에 충격을 먹으면은 이게 빙의가 돼요. 이 인간보다 이런 몸주들이 더 앞장을 서. 그러면 그분이 할아버지가 어떤 분이냐면 그분은 완전 주태백이어서 술을 엄청 좋아하시는 할아버지야. 근데 저희 이제 그 어머님이 오셔서 그 아들 거를 보는데 그 아들이 완전 술이 주태비가 돼서 얼굴도 잘생겼어. 헌철하고 잘생기고 사주도 멀쩡하고 직장도 뭐 공장에서 특수직의 그런 직업의 그런 테크닉을 갖고 있는 참 훌륭한 청년인데, 그 친구가 어느 순간인가 그 집이 잘 살다가 집이 망하면서 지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랑 헤어지게 된 거야. 그것 때문에. 그러면서 그 친구가 변하기 시작한 게 집에서 술만 먹고 완전 밥도 안 먹고 술만 먹고 완전 미쳐가고 있는 거죠. 술만 먹고 정신을 못 차리고. 그래서 그 어머니가 오셨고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보살집 저 보살집을 다 다녔는데 아들이 안 나. 어떨 때는 뭐 어디에서 구슬을 했는데 더 심해졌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근데 그게 그 일을 해서 심해졌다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어떤 뭐 보살님이든 어떤 무당이든 간에 그 일을 성의껏 해주겠지 뭐 대충 해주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맥락을 잘못 잡았지. 빙의도 아니고 그분은 조상이 몸주가 들어와서 그렇게 터주로 들어와 계시는데 이제 몸주로 들어와 갖고 그런 이제 술대감님으로 들어와 오셔갖고 그렇게 자꾸 자손을 자꾸 누르고 있는 건데, 이거는 그 조상을 벗겨내줘야 되고 조상을 눌렀던 거를 좀 펴줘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그분이 근데 너무 어려워. 그분은 무슨 굿을 하고 이럴 자체도 힘들다는 거야. 어떻게 카드가 뭐 한도가 얼마 있는데 뭐 이걸로 되겠습니까? 물어보고 그러는 분이야. 그래서 고민 끝에 이제 저희 신아버지하고 얘기했죠. 이분이 이런데 좀 너무 불쌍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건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는 그분 같은 경우는 저 이렇게 보면 촛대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완벽한 방법은 아닌데 촛대를 보시하세요. 촛대로 해서 이 기를 누르고 이 가문의 기를 누르고 얘가 좀 인간의 마음이 인간으로서 정신이 더 들어올 수 있게 좀 해주자. 그러고 나서 이 지금 촛불을 켜준 지가 지금 불과 이 촛대로 쓴 지가 지금 불과 한 일주일 조금 넘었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촛대 켜자마자 3일 만에 찾아왔어요. 진짜 저도 그건 신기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너무 심했거든. 근데 이걸로 과연 될까? 되긴 되겠지만 그렇다고 아들이 좀 변할까라는 생각을 조금 의아해 했었는데 오래 걸릴 거다라고 난 이분한테 했어. 변하긴 변하지만 오래 걸릴 거다. 이게 좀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이 이걸로 다 된다면 다른 분들도 솔직히 큰 돈 안 들이고 굿 안 하고 이걸로 다 하겠죠. 근데 이렇게 일시 방편으로 하는 거는 이제 제가 집 우리 그 하신 분이 너무 어렵고 사정이 있어서 아들은 살려야 되고 아들이 완전 광란기까지 있어가지고 칼 들고 막 술 먹고 막 엄마한테 칼 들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는 그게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그럼 그 광기를 좀 눌러놓고 자중을 시켜놓고 가자. 그 대신 얘가 조금씩 정신이 차리고 이렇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얘 신 눌림굿을 제대로 해야 될 것입니다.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 지금만 우선은 급하니까 지금만 좀 어떻게 좀 해달라 그랬고 그렇게 해서 촛대를 하고서 한 3, 4일 지나니까 바로 연락이 왔어. 그분은 성격이 너무 빠르신 분이라 안 되면 안 된다고 막 전화 오고 되면 된다고 전화하시는 분이라 하자마자 지금은 그 아들이 술도 잘 안 먹고 완전하게 안 먹지는 않아요. 이 일을 했다고 완전하게 안 먹는다 이건 거짓말이고 술을 자제를 하면서 운동을 시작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운동을 하고 지금은 좀 많이 조금 움직이려고 하고 바깥을 돌아다니고 막 이런데요. 그럴래. 아유 그럼 잘 됐다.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지켜보자. 만약 이렇게 해서 그 아들이 정상적인 생활이 되면은 그 특별한 다음에 일을 안 해도 이걸로 계속 꾸준히 갈 거며, 내가 만약에 이러다가 또 한 번 시기가 와서 얘가 또 조금 잠깐 움찔하는 시기가 오면은 그때서는 주차 없이 이런 신눌림굿으로 가야 될 겁니다. 얘기를 하니까 아이고 알겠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돼서 자기 마음이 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